아니 근데 내가 지금 렉 걸려서 내 캐릭이 없어졌어. <laughs> 와 너무 좋은데?
어디 갔어?
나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.
스토커다!
<laughs>
료미 사냥꾼이다!
안돼, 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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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쟤 자꾸 나 쫓아와!
복근이 저 따라다녀요.
아, 사냥꾼이 자꾸 나 죽여!
왜?
아, 자꾸 죽이잖아!
누가 자꾸 죽여?
아, 진짜 저 양아치가.
료미야 잠깐만, 나 캐릭터 좀 바꿀게. 뭘로 할까? 캐릭터 뭘로 하는 게 좋을까?
집사형 닮은 곰. 나인 거 모르게.
난 사자로 할까?
아, 빨리 저리 가, 저리 가.
왜 료미 누가 괴롭혀?
저리 가, 누가 자꾸 쫓아와요.
료미 누가 괴롭혀?
스토커다!
<laughs> 아니야 료미 잠깐만, 나 빨리 변경해서 도와주러 갈게. 료미야 좀만 버텨.
네.
아, 뭐하지? 아, 뭘로 하지? 보자, 뭘로 할까?
제발 오지마, 이 자식아.
아 료미야 그러지 말고 한번 싸워보지 그래.
료미 사냥꾼이다!
료미 왜? 료미 죽었어?
죽으세요. 료미 사냥꾼 보면 죽이세요. 이거 배 모양 지옥에 있던데.
아 알았어, 내가 꼭 잡아서 죽일게.
네. 그러면 제가 료미 사냥꾼이니까 제가 어그로 해볼게요.
응.
어딨지? 너 어딨냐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다시, 어딨냐?
료미 지금 어딨어?
저 있다, 저 있다. 이 자식, 이 자식, 이리 와. 내 무빙 보여줄까?
나 지금 렉 걸렸어.
<laughs>
접속이 안 돼.
이야, 으야, 야, 아. 응야! 응야!
또 죽었어?
이거 영상으로 다 내보냅시다. 안티팬들. <laughs> 영상 찍으세요, 빨리.
아, 지금 찍고 있어.
<laughs> 어? <laughs>
지금 찍고 있어. 료미 뭐 잘못했어?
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러잖아.
아, 료미 또 죽었어?
네.
료미 왜 자꾸 죽어?
아니, 이 사람들 자꾸 쫓아와요. 아니, 근데 이 사람들 영상에 나오면은 안티팬 등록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욕 먹는 거 아니야, 사람들한테?
<laughs>
나 쫓아오네.
나 지금 료미한테 가고 있어.
아, 나 자꾸 죽이잖아!
누가 자꾸 죽여? 료미야? 이거 료미니? 저리 가! <laughs> 료미야? 미안해. 오늘 안에 월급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.
월급. 당장 코드를 보내지 않으면 나오지 않을 것이다.
아, 나 편의점 가야 돼.
빨리 갔다 오세요.
아, 좀 이따 바로 갔다 올게.
나는 백두산 호랑이 할래. 와! 나 들어와줬어, 바로.
어딨어?
와!
어딨어?
아! 아! 누가 나! 누가 나!
괜찮아, 내가 참교육시켜줄게. 어디서 푸딩을 괴롭혀, 이 건방진 자식.
곰이야, 뭐야, 저거! 오.
내가 지켜줄게.
어디 갔어?
와, 너무 좋은데? 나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.
어디, 오빠, 나 지켜준다며. 어디 갔어?
나, 아! 누가 나 죽였어.
아, 누구야? 누가? 건바?
사냥꾼. 여우가 나 죽였어.
사냥꾼? 내가 잡아줄까? 나 지금 좀 먼 곳에 있어서 좀 시간이 걸려.
치기 하고 있지, 머리를. <laughs> 아! 아, 사냥꾼이 자꾸 나 죽여.
왜? 아니.
태어나자마자 자꾸 나 죽여.
아, 이상한 놈이네? 나랑 같이 합류하자. 어디 있어?
오빠 어디야?
나 지금 설원 쪽에 있는데? 아니면 훈련장으로 올래?
아, 그래, 그래.
어.
태어나는 곳 훈련장 말하는 거지?
맞아.
아, 사냥꾼 나 또 쫓아와!
안 돼! 도망쳐!
쟤 왜 자꾸 나 쫓아와!
도망쳐! 도망쳐! 도망쳐!
나 죽었어!
아니, 왜 자꾸 죽여?
쟤 왜 나 자꾸 죽여? <laughs> 내가 뭐 했다고? 나 아무것도 안 아! 이름 바꾸자.
이름 뭘로 바꿀 건데?
죽이지 마세요.
나는 동굴 속에 지금 앉아있어.
혹시 이 동굴인가? 여기 아닌가 봐. <laughs> 다른 집인가 봐.
왜, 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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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떻게 알고?
아니, 얘 왜 나 죽이는 거야, 자꾸.
아니, 지금 다른 동물들도 죽이고 있어?
오빠. 아니, 나만 쫓아오는데?
왜?
몰라. 나 이름 다시 바꿀게. 이번엔 뿌뿌로 바꿀게.
동물도 바꿔봐봐. 그러면은 모를 거야.
나 이번에는 팬더곰 됐어.
팬더곰?
나 수련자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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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왜? 또? 또?
쟤 뭐야? 오빠, 사냥꾼 빨리 없애버려. 그 근처에 자꾸 돌아다니거든?
알았어. 알았어. 동물 뭐 했어?
나 아직 이름 지금 생각하고 있어. 자꾸 들키니까 뭐라 하지, 이름을? <laughs> 이번엔 살고 싶어요로 바꿨어.
살고 싶어요.
<laughs>
아, 불쌍해. 아니, 얼마나 괴롭히면 그러냐. 어?
나 표범해야겠다.
표범? 왜, 또 설마 또?
무서워. 쟤 나만 죽이는 게 아니었어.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?
뭔데?
<laughs> 저기 언덕에 누워있다가 애들 새로 태어나는 곳 쳐다보고 있다가 새로 태어나는 애들 다 죽인다?
어.
<laughs>
아니, 와, 진짜 미쳤네, 쟤. 그럼 모르겠네.
오빠!
어.
나 죽었어.
아, 진짜?
아니, 왜 나 자꾸 죽이는데.
그루딩딩.
혹시 그 오빠야?
어.
아!
<laughs> 아, 겁나 웃겨.
아니, 왜 자꾸 나 죽이냐고! <laughs> 맞아!
<laughs> 아, 겁나 웃겨.
아니, 뭐냐고!
아, 진짜 겁나 웃기네, 와.
아니, 오빠가 분명히 찾는다 했는데 안 찾고 자꾸 안 죽이는 거야. 아니, 뭐야. 아, 나 지금 멘붕이야. 아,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아니, 나 무슨, 어? 고렘 유저가 나 계속 죽여가지고 나 진짜 오빠만 믿고 있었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웃기다.
아까 표범 있잖아. 왜 또 설마 또? 너가 표범이라서 그게 넌 줄 알고 죽였어.
아, 오빠.
어, 너무해.
<laughs>
집님하고 제일 어울리는 거 내가 골라줄게.
뭔데?
이거 화면 보여주면 안 돼요?
아, 그건 좀 그래.
왜?
아니, 지금 그건 안 되고.
뭐야, 또 이상한 몰카 같은 거 생겼지.
뭐 몰카야? 아니, 아니야.
<laughs>
아니, 나 근데 렉 걸렸어. 왜 안 돼?
<laughs>
나 렉 걸렸어.
아, 죽였어, 폭군이.
폭군? 폭군 누구야? 아니, 근데 내가 지금 렉 걸려서 내 캐릭이 없어졌어.
<laughs> 집님 그 로블 캐릭터가 등치가 크잖아요.
아,
그러니까 하얀색 공도 어울리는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나 렉 풀리면은 곰으로 한번 선택해볼게. 아니, 난 대기실에 있는데 아무도 안 보여. 대기실에 지금 사람 많아?
아니, 3명 있는데요.
3명. 아니, 나 알았다.
빨리 나갔다 와.
나 나갔다 올게. 지금 서버 또 맛이 갔나?
채널
좀 안 되거든. 내가 기다려봐.
냉. 폭군이 좀 따라다녀요!
일단 따돌려봐봐.
진짜로.
일단 따돌리고 있어봐봐.
진짜 저기다 있어. 나를 기다렸다가 막 때리고 막 와가지고 찾아와서 때리고 지금.
그 사람 누구든지 다 때려. 아니면은 또이또이만.
나만 쫓아와.
아니, 미쳤네 걔.
아!
왜 죽었어?
어.
아니, 이상한 애네.
<laughs> 네.
닉네임 바꾸면 모르거든. 닉네임 바꿔봐봐.
붉은 여우.
붉은 여우.
됐다. 붉은 여우라고 써있는 갑옷 입은 호랑이 암사자예요.
아, 진짜?
어머, 채팅 치니까 내가 보이네? 폭군이 쫓아오네? 아! 아!
또, 아니, 또 죽였다고?
아! 아, 진짜 저 양아치가 진짜.
양아치 왜 또 죽였어?
나 쫓아와서 죽여, 저거.
내가 빨리 참교육하고 싶다. 아, 참교육 마렵다.
태어난 데 와 있어, 막. 야야.
또이또이 뭘 잘못했어?
내가 도망가서 재밌나?
<laughs>
근데 이름이 폭군인 걸로 봐서 원래 그런 컨셉충인 것 같아.
컨셉충. 아, 맞아.
<laughs> 이름이
여기에 컨셉충 많아.
폭군이 이름 바꾸고 왔어. 너만의 폭군으로.
<laughs> 개웃기네.
아!
너만의 폭군이래. 아, 겁나 웃기네.
폭군이 갑자기 한참 안 나타나가지고 나는 다른 애 노리고 있나 보다 했거든요? 갑자기 너만의 폭군으로 바뀌더니 또 와서 나 죽였어.
너만의 폭군. 아, 겁나 웃겨.
이거 집님이야?
아니, 몰라야.
이거 집님이지?
나 지금 접수. 아니야.
아, 이거 집님이구나.
맞아.
<laughs> 아, 이거 집님이구나!
<laughs> 아, 진짜.
이 양아치야!
<laughs> 아, 겁나 재밌네.
양아치야! 내가 이럴 줄 알았어!
됐다. 촬영 끝.
헐! <laughs>
<laughs>